이거 부모님 효도 선물로 괜찮을까요?
당연하죠. 이제 부모님, 아, 아니다. 부모님 선물로는 조금 그렇고 연인한테
신혼부부들에게 선물하기 괜찮을까요?
신혼집 가면 하나씩 있더라고요.
이거 혼자 쓰는 걸 좋아하시나요? 여러 명에서 쓰는 걸 좋아하시나요?
아, 이건 뭐지? 좀 반응이 좀 이거요. 혼자요. 네, 혼자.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정잉입니다. 오늘 한번 해볼 거는요, 우정잉 홈쇼핑인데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물건을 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뭐 이 물건 좋냐 어쩌냐 물어보면 돼요. 대신 제가 뭘 파는지 모릅니다. <laughs> 저는 제 캠이랑 채팅, 흡입 이렇게만 보여요. 저한테 안 보이는데 지금 연습용으로 하나 띄워주실 수 있나요? 연습이에요, 지금은.
이거 언제 쓰는 건가요?
자기 전에? 저는 항상 자기 전에 한 번씩 이제 쓰는.
요즘 우정이잖아요. 이번에 친구 결혼식장 갈 때 쓸 건데 괜찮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결혼식도 좋지만 뭐 생일이라든지 뭐 파티라든지 그럴 때 쓰면은 좋더라고요.
부모님 선물로 고민 중인데 어떨 것 같아요?
부모님 선물로도 좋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돼. 요건 연습이니까. 제 생각에는 이게 뭐냐면 칫솔? 뭘 감자? <laughs> 근데 스포 진짜 안 한다. 노골적으로 스포하면 배날 거긴 하지만 너무 말도 안 되는 게 있으니까 전혀 스포가 안 돼, 이거 진짜. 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정말 좋은 물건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요거 가져왔습니다. 솔직히 뭐 남녀노소가 다 좋아한다 생각해요. 저 좋아하냐고요? 당연하죠.
자연산인가요?
자연산? 솔직히 말하면은 생각하기 나름인데 자연산이라 생각하면 자연산일 수도 있고,
소개팅 갈 때 이걸 가져가는 게 좋을지 모르겠어요.
전 개인적으로 너무 드러내기보다는 가방 안이나 이런 데 이제 숨겼다가 살짝 보여주는 그런 느낌?
아내한테 사주고 싶나요?
주머니나 이런 데 넣었다가 이 주머니 밖으로 살짝 이제 보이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어필할 수 있는
요즘 몸이 안 남자친구가 이거 하면 어떨 것 같아요?
그냥 약간 센스 있는 느낌? 그냥 저는 이거 있는 사람이 약간 이상형이거든요. 개인적으로는. 너무 좋고 약간 매력 있는 느낌?
초등학생 때 첫사랑이랑 이거 가지고 놀았던 추억이 있네요.
그런 느낌이에요.
우정잉님은 이 물건이랑 관련된 추억 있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올라갈 때 부모님이 축하한다 하시면서 사주셨어요, 저한테. 입학 선물 비싸다고요? 아, 비싼데 부모님이 저를 많이 아껴주시고 하신다고 학교 다닐 때도 좀 이렇게 들고 다니고 많이 활용한 것 같아요, 고등학교 시절에.
우정잉님 이번 주에 소개팅에 이 제품 사용하고 나가도 좋을까요?
네네네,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소개팅 나갈 때는 들고 다녀요.
가격이 좀 얼마 정도 할까요?
아, 이게 조금 비싼데 30만 원 정도?
고등학교 첫날 이걸 가지고 갔을 때 친구들 반응은 어땠나요?
짝꿍이 제가 이거 쓰는 걸 보고 와, 너 이런 거 있냐고. 아, 전 좀 숨기려고 했거든요. 왜냐면 저 혼자 쓰는 걸 좋아해서 계속 보자, 보여줘 달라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같이 좀 썼었어요. 뭐지 도대체?
이거 쓰고 싶은데 향이 어떤가요?
약간 좀 은은한 향?
썸녀에게 선물해줘도 괜찮을까요?
네, 썸녀도 좋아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제가 생각한 거는요, 방천화극. 아, 뭐야, 스파르타 투구. 난 이건 줄 알았어. 아, 저게 뭐야. 스파르타 투구가 뭐야. 저게 뭐야. 고등학교 때 왜 쓰고 가. 아, 너무 부끄럽다. 아, 너무 부끄러워. <coughs> 짜잔! 짠!
이거 부모님 효도 선물로 괜찮을까요?
당연하죠. 이제 부모님. 아, 아니다. 부모님 선물로는 조금 그렇고 연인한테 이제 좀 주기 좋은?
이거 우정잉님이 잉티프한테 자주 쓴다던데 진짜인가요?
제가 오히려 쓰기보다는 팀에서 좀 더 자주 쓴 것 같아요. 다 같이 써요. 두루두루 많이 쓰는 느낌?
짝사랑하는 여자한테 이거 주면서 고백하려고 합니다. 괜찮을까요?
괜찮긴 한데 조금 비싸서 부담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조금 그렇다. 만나서 나중에 뭐 생일이다 이럴 때 주는 게 조금 낫지 않아요?
집에 한 개씩 있으면 도움이 될까요?
보통은 집에 한 개씩 있는 것 같아요.
신혼부부들에게 선물하기 괜찮을까요?
네, 신혼부부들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신혼집 가면 하나씩 있더라고요. 네.
이거 혼자 쓰는 걸 좋아하시나요? 여러 명에서 쓰는 걸 좋아하시나요?
아, 이건 뭐지? 좀 반응이 좀 이거요, 혼자요. 네, 혼자. 나 알 것 같아. 정답 수갑. 아, 채찍이야? 아!
아는 형이 내일 집들이 선물로 저거 가져온다고 하는데
와, 진짜. 아, 임차차.
제가 이거 이미 써봤는데 좀 별로였거든요. 이거 좋은 점 좀 알려주시겠어요?
좋은 점이요? 일단 건강에 좋아요. 한 일주일에 이거를 한 세네 번 정도?
이거 요즘 운동할 때 필수템인데 우정잉 헬스 선생님도 추천해 주시나요?
네네네. 저 그 쌤이 추천해줘서 샀어요.
이거 아는 조폭 형님한테 선물해드리려고 하는데 반응이 어떨까요?
완전 좋아하실 거예요, 진짜. 이거 조폭 사이에서 진짜 인기 많을 거예요.
이거 무슨 소스 발라줘요?
에? 뭐 있는 거? 기본 소스?
혹시 이거와 관련된 추억이 있으신가요?
아, 좀 알 것 같은데 운동 끝나고 많이 먹었어요. 원래 운동쌤이 이거 먹어라 해가지고 먹었는데 <laughs> 트러블이 막 나는 거예요. 이게 안 받아서 그걸 끊었습니다.
여행 때 가족들에게 사용했나요? 가족들의 반응은 어땠?
가족들은 솔직히 잘 모르고요. 저 혼자서 개인적으로 많이 먹습니다. 네. 제가 집에 좀 쟁여놨거든요. 이거를. 종류가 좀 또 여러 개이기 때문에 그 초코맛 이런 것도 있고. 아, 너무 말했나?
운영팀 잉친이 인대 회사 창립기념일 선물로 직원들한테 돌려도 괜찮을까요?
그럼요.
다음 팬미팅 때 이거 선물해드리면 바로 써주실 수 있으신가요?
Yes! Yes! Yes!
헬스장에서 사용하면 좀 민폐일까요?
나! 헬스장에서 다 이걸 먹습니다. 아, 진짜 너무 좋다 저 사람.
우정잉님
아이씨. 바로 공개할게요 여러분들. 프로틴. 아, 개껌! <laughs> 아, 나 프로틴인 줄 알았어! 연기 왜 이렇게 잘해? 아, 나 이번 진짜 찐인 줄 알았어. 찐 프로틴이라고 생각했는데. 팬미팅 때 개껌 들고 온다고 했다고. 아, 이거 어렵다 생각보다.
이거 클럽 갈 때 가지고 가면 인싸될 수 있을까요?
이거 보통 클럽에서 많이 쓰잖아요.
언제 사용하면 좋을까요?
친구들이랑 있을 때나 아니면 뭐 회식 자리.
안 먹고 바로 써야 효과가 좋나요?
아, 밥 먹으면서 쓰긴 해요.
이건 어떤 사람들이 많이 쓰나요?
보통은 약간 인싸들이
이거 가끔 머리에 쓰시는 분도 봤는데 우정잉님은 한 번 안 쓰시나요?
머리에 쓴다고요? 이거를? 머리에 쓰진 않죠.
소개팅에 썸녀한테 선물해도 좋을까요?
네, 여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시긴 해요.
부모님이 건강이 안 좋으시다는데 이거 괜찮을까요?
건강해요? 기분이 좋아지니까 건강에도 좋지 않을까.
그럼 이건 우정잉님 어떤 부캐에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나요?
복수연? 수연이가 이걸 조금 좋아하지 않나.
이거 머리에 쓰면 좋겠죠?
머리에 자꾸 쓰지 왜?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저와
아니, 알 것 같은데. 튀겨 먹어도 안 되죠. 이거 먹는 게 아니지. 내가 보니까.
이거도 혹시 다음 팬미팅 때 선물해주면 바로 사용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네네. 써드릴게요. 나 이거 진짜 알겠어.
고급명품 가면 그래도 얼마 정도?
나 진짜 알아. 나 너무 알아서 이제 채팅 안 볼게요. 그 돈에만 봐야겠어.
우정잉님 이거 쓰다가 경찰한테 걸리신 적이 있나요?
제가 쓰다가 걸린 적은 없는데 쓰다가 걸린 사람을 알아요. 몇천 원?
이거 혹시 사용 빈도가 한 주에 몇 번 정도 될까요?
저는 일주일에 2번 정도 쓰는 거.
요즘 패피들은 이걸 머리에 쓰는 게 유행이라던데 우정잉님도 써보실 생각 있나요?
뭐 나쁘지 않죠. 귀여울 것 같아요.
호텔 레스토랑에서 쓰면 좋다고 하던데 써도 될까요?
캐릭터들 많이 쓰는 캐릭터들이 많아요. 진짜 실제로는 쓰는 사람 못 봤지만. 네, 호텔 레스토랑에서도 이거 다 써요. 어딜 가든 이거 써요.
한번 사보려는데 짧은 게 좋을까요?
비바람이 치던 바다. 무조건 긴 거 사셔야 돼요. 짧은 거 사면은 불편하고 방해가 되기 때문에.
화장하실 거 사용법이 좀 어렵던데 꿀팁이 있을까요?
이게 가끔 물이 찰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거를 잡아서 확 돌리세요. 확 돌린 다음에 콕 하면 되겠죠?
우정잉님 이거 써봤어요.
그럼요.
쓰다 보면 힘들어서 금방 땀나던데 우정잉님도 자주 쓰시나요?
땀이 나도 어쩔 수 없어.
가져가시나요?
참아야 돼요. 짱.
친구가 이사를 했는데 이거 사가면 좋아할까요?
완전 집들이 선물.
오늘도 사용하셨나요? 언제 마지막으로 쓰셨나요?
어제.
이거 혹시 다른 사람이랑 공유해보셨나요?
네, 저는 우리 집에 이제 오면은 보통 제 친구들이 좀 착해가지고 내 집에 오면 자꾸 이걸 쓰려고 그래. 그래서 내가 막 쓰지 말라고 하거든. 아, 하지마 하지마 하면서.
남자친구랑 같이 사용해 본 적 있으신가요?
약간 로망이 이거를 남자친구랑 같이 쓰거나 아니면은 남편이랑 나중에 신혼집에서 남편이랑 같이 이렇게 쓰는 그런 약간 로망이 있어요. 약간 사이좋게. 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무장갑! 아씨! <laughs> 아니 나 고무장갑인 줄 알았는데. 아 절대 안 쓰죠 남편이랑. 아니 나 처음에는 술 같은 건 줄 알았고 중간에 살짝 메이드복 같은 건 줄 알았고 그리고 나서는 고무장갑인 줄 알았어. 네, 우정 홈쇼핑 여러분들에게 물건을 제대로 파는 것을 <laughs> 다 실패했네요. 다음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정이 피셜 인싸만 쓴다. 팬미팅에서 쓸 수 있다. 근데 어제 휴방 때 썼다. 남자친구랑 써보는 게 로망이야. 아이씨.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 아.